주민 상당수가 암에 걸려 고통받고 있는 전북 익산 장점마을 인근에는 두 개 마을이 더 있습니다. 이 마을 주민들도 집단 암 발병 피해를 주장하고 있지만 역학조사는 이뤄지지 않고 있습니다. 이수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장점마을 집단 암발병을 일으킨 비료공장과 200m 남짓 떨어진 한 마을. 이 마을 주민 73살 최경자 할머니는 지난 2007년 위암 진단을 받았습니다. 폐암으로 고통받던 남편은 3년 전 세상을 떠났습니다.
나 수술하고 난 게 우리 애기 아빠가 또 폐암으로 해서 또 가고.
이 마을 주민 47명 가운데 암에 걸려 숨지거나 투병 중인 주민은 모두 18명. 전체 주민의 40% 정도입니다. 장점마을과 이웃한 또 다른 마을. 주민 52명 가운데 12명이 혈액암과 위암 등에 걸렸고 이 가운데 3명이 숨졌습니다.
장점마을에서 겪는 상황이나 장고재마을에서 겪는 상황이나 사실은 똑같다고 봐요. 왜 그런 거니 거리상으로 한 60여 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는데 공기로 오염되고 있는데.
지난 2019년 환경부 역학조사 담당자들은 장점마을 인근 두 마을도 비료공장에서 나온 발암물질 영향권에 있다며 추가 역학조사 필요성을 언급했지만 환경부는 지금까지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익산시 역시 지난 2019년 한 해 건강검진을 지원한 게 전부입니다.
환경부 역학 조사 결과로는 장점마을 부분만 이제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역학조사 결과에 따라서 저희가 조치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. 이제 그래서 좀 애매한 상황이.
장점마을과 같은 피해를 호소하고 있는 익산 왈인 장고재마을 주민들. 집단 암발병의 원인을 밝히고 해소하기 위한 정부와 지자체 차원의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. KBS News 이수진입니다.